자, 다시요. 가야산
칠불봉.
어, 상봉 칠, 칠 누나 무슨 봉?
칠불봉 올라가기 직전.
칠불봉. 아, 내가 나이가 어린데요. 우리 누나보다 내가 기억력도 없고 뭐 더 그렇습니다. 우리 누나는 아주 나이도 내보다 이인데도 내보다 또 기억력도 좋습니다. 내가 누나 있고요. 뭐 내가 더 많이 오는데도 칠불봉, 상봉에 있는지도 모르고 봉우리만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산은 당연한 산은 봉우리 있죠. 그 봉우리 이름 모릅니다. 만날 다니도. 하, 내가 그래 누나 있고 물어봅니다. 어, 칠불봉. 이제 칠불봉 다 올라갑니다. 요 계단인데 계단이 엄청 가, 가파릅니다. 오늘도 창원에 여섯 시 출발해 가지고 요 올게 일곱 시 조금 넘어 가지고 아, 몇, 몇 시인지는 모르고 잘 일곱 시는 넘었습니다. 그래 출발해 가지고 그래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누나는 또 잘 따라옵니다. 나이가 이라도 아주 어 산을 전문적으로 타는 사람은 아니지만 야생화를 찍다 보니까 산을 많이 다닙니다. 기본 체력이 좋아 가지고 뭐 잘 따라 다니십니다. 그리고 됩니다. 오늘도 여전히 여전히 되고 날씨는 좋습니다. 숨도 차고 이런데 날씨는 좋고 그렇습니다.
까지.
계속 이제 칠수 뭐 칠불봉 누나 칠불봉은 저도 다 와, 다 와갑니다.
어, 칠불봉.
요 위에가 칠불봉입니다. 어휴, 갑자기 구름이 또 바뀌기 시작합니다. 어, 천고지 이상 되면 날씨가 구름이 수시로 이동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맑았다 지맛대로입니다. 자, 칠불봉은 저,
여기는 폈네.
오, 누나 쌀쌀하다, 요는. 칠불봉이 저 보입니다. 저 보이는 게 칠불봉. 칠불봉 들기 있다가 상봉으로 바뀝니다. 자, 칠불봉 가는 데까지 한번 찍어봅시다. 야, 야.
오, 멋지다.
아.
정말 시원하네.
와, 소나무 누나 그거 멋있다.
이거, 이거, 이거 맞나?
어, 분재를 누가 분재를 저리 해놨을까?
하늘이, 바람이, 구름이. 우와.
아, 분재는 하늘하고 바람이 구름이 했답니다. 우리 누나가. 나는 또 사람의 인 줄 알았더만 그 하늘과 바람과 구름도 분재를 합니다. 오늘 알았습니다. 저 멀리는 상황봉까지 보입니다. 저 끝에 저 보이는 게 상황봉이고, 우리는 칠불봉 가고 상황봉까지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 다 왔습니다.
칠불봉 인증샷 하고 가야지.
어, 누나. 자, 우리 누나 저 뒷모습 한번 찍습니다. 자, 칠불봉 인증사 하고 가야 된답니다. 누나가. 자, 칠불봉으로 가냅니다. 자, 저 앞에 보이는 게 칠불봉이고,
우와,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아, 칠불봉이 진짜 시원합니다. 요놈아. 정상이라고. 계단입니다, 계단. 칠불봉. 뭐, 한문으로 쓰는데 칠자비 모릅니다. 저는 저 볼게. 내가 아는 한문은 칠자비네요. 칠불봉 하게 내가 알지. 칠.
와우.
아, 여기서 잠시 오늘 촬영을 나중에 상황봉에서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